예, 시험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계속 어, 이렇게 우리가 강해식으로 살펴보는데, 자, 오늘 이 본문은 예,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어, 오병이어의 예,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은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 베푸신 네 번째 표적 사건이죠. 첫 번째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고, 예, 두 번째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것, 세 번째는 예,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삼십팔 년 된 병자, 걷지 못하는 병자를 고치신 것, 어, 그리고 오늘 네 번째로 오병이어의 예, 표적입니다. 이 모든 표적들의 어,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예, 그것은 이 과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증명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 물이 예, 포도주가 된 것을 뭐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또 죽음 직전에 있던 왕의 신하의 아들이 살아난 것을, 어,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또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한 자가 일어나서 걷게 된 것을 어떻게 증명이 가능하겠고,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오병이어의 이 표적 사건을 무엇으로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표적 사건들은 다 하나같이 이 말로 설명이 되지 않는 일들이고, 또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는 일들이고, 또 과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이게 증명될 수 없는 사건들입니다. 예, 따라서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 사건들을 논리적으로나 과학적으로 그리고 의학적으로 접근을 하면 예, 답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고, 어, 허무맹랑한 말, 또 신화와 같은 일로, 어, 이렇게, 어, 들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이러한, 어, 기적 사건들을, 어, 논리적 사고나 뭐 과학적 사고로 접근을 하면 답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믿음적 사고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믿음을 전제하고 성경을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믿음을 통해서만 이 성경이 이해가 되고, 또 믿음을 통해서만 납득이 되고 믿어지기 때문이죠. 성경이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고 공감이 되면 성경을 믿겠다. 아, 만일 이렇게 접근을 하면, 예, 죽을 때까지 답을 못 찾게 되고 영원히 성경, 예, 못 믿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접근하면 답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예, 뭐의 문제냐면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우선순위. 믿음이 먼저냐, 이해가 먼저냐. 아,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믿음이 먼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성경을 대하면 이해가 되지만 이해를 위해 성경을 대하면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성경은 내가 이해하느냐 안 하느냐의 여부와 상관없이, 내가 납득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여부와 상관없이 성경은 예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거죠. 내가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고 공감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성경은 사람의 이해나 납득이나 공감의 여부와 관계없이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믿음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또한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대해야 합니다. 경외. 경외라고 하는 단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두려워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을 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성경을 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성경을 대하면 성경에 기록된 말들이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남는 건 결국 이 껍데기밖에 없는 겁니다. 이 껍데기 가지고는 구원의 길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영생의 길도 알 수 없습니다. 껍데기가 감싸고 있는 성경 안에 구원의 길과 영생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대해야 기록된 성경 말씀들이 믿어지기 시작하고 예수께서 행하신 표적들이 믿어지기 시작하고 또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고 공감이 되고 동의가 되고 어, 아멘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자연현상을 벗어난 일, 즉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고 또 논리적으로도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은 일을 행하셨죠. 일 절을 보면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디베랴는 갈릴리 바다의 별칭입니다. 예, 그래서 민수기 삼십사 장 십일 절에서는 이 바다를 긴네렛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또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는 게네사렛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베랴, 갈릴리, 긴네렛, 게네사렛 다 같은 예, 갈릴리 바다를 지칭하는 명칭입니다. 갈릴리는 뭐 잘 아시지만 바다가 아니죠. 큰 호수입니다. 근데 바다처럼 넓고 커서 어, 바다라 칭한 것뿐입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라고 하는데 그 갈릴리 바다 건너편이 어딘가에 대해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벳새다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 벳새다로 가셨을 때 큰 무리가 따랐다라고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 이유에 대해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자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당시 예수님께서 고치신 병자들은 많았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오랫동안 앓고 있던 불치병들을 이렇게 고쳐주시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표적, 이 표적을 행하시는 주된 목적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나타내는 하나의 수단이라는 거죠. 병 고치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을 치료하시고 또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이 표적 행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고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이심을 알게 하고 그리고 믿게 하려고 하셨던 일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나 이 무리들은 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 표적에 담긴 그 의미를 잘 몰랐습니다. 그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표적들 너무나 어, 신기하고 놀라워서 혹시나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가 아닌가 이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따랐던 겁니다. 어, 이런저런 이유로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산에까지 따라갔습니다. 예, 자신을 따라 산에까지 올라온 무리를 보신 예수님은 이 빌립에게 예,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오 절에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 빌립에게 이렇게 물으신 이유에 대해서 어, 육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셨다라는 겁니다. 지금 모여있는 이 무리의 수는 그 십 절 끝에 보니까 오천 명쯤 됐다라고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의 그 수를 셀 때 어린아이와 여자는 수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시대가 뭐 여자와 어린아이가 천하게 취급받는 시대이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예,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었는데, 어, 당시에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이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전쟁이 터졌을 때 칼을 뽑을 수 있어야 사람 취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병을 모집하는 그 과정에서 신체 검사를 할 때 아이들에게 칼을 뽑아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칼집에서 그 칼이 뽑히면 합격이지만 키가 작거나 힘이 없거나 해서 칼을 못 빼면 불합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이 계수법은 이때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수를 셀 때는 일단 아이와 여자는 제외시킨 거예요. 칼에서 칼집을 못 빼, 칼집에서 칼을 못 빼니까요. 따라서 이 오천 명쯤이라는 수는 여자와 아이를 제외한 수였기 때문에 다 합치면 적어도 만 명에서 한 만 오천 명 정도는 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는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라, 그러니까 남자만 수를 셌다 이렇게 기록하죠. 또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여자와 아이를 제외한 수만 셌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근데 뭐 아무튼 뭐 오천 명이든 만 명이든 근데 많은 수잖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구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뭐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큰 운동장에서 어떤 행사를 하는데 뭐 한 만 명 정도가 모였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음식 준비해 놓지 않았습니다. 각자 도시락도 준비해 오지 않았다. 이렇게 우리가 가정해 봅시다. 이제 점심시간에 대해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준비된 음식 하나도 없어요. 어디에 가서 갑자기, 예? 만 명분 음식을 어디에 가서 갑자기 우리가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까? 뭐 피자집에서 갑자기 만 명분 가져올 수 있겠습니까? 뭐 맥도날드에서 가져올 수 있겠습니까? 어, 이 만 명분 음식을 어디에서 갑자기 가져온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본문의 상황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약 한 만 명에서 만 오천 명 정도의 사람들이 먹을 음식을 당장 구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하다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불가능하다. 지금 당장 만 명분 음식을 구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근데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주님은 이렇게 빌립에게 물으신 겁니다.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래서 이거는 빌립을, 어, 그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하신 질문이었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만 명분의 음식을 사올 돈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하신 이 그 질문에는 두 가지 불가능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음식을 사올 곳이 없다는 거고, 다른 하나는 음식을 사올 돈이 없다는 거예요. 음식 살 곳과 음식 살 돈 없다는 것. 이 두 가지 불가능한 상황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 빌립에게 질문을 암시적으로 던진 거죠. 자, 그렇다면 예수께서 빌립에게 이러한 불가능한 질문을 통해서 시험하고자 하셨던 것은 무엇일까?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 이 믿음의 테스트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에 대한 믿음이냐? 음식 살 곳도 없고 음식 살 돈도 없는 이 불가능한 상황을 가능케 하실 수 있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을 테스트하셨다라는 거예요. 많은 표적들을 행하셨던 예수님의 능력과 권능을 지금까지 보았다면 지금 당면한 이 문제도 얼마든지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이 빌립에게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테스트를 하셨던 거예요. 따라서 예수께서 빌립에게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신 이 질문은 빌립아, 네가 생각하는 예수는 누구냐? 라는 걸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너는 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믿느냐? 이런 질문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이 믿음의 테스트에 빌립이 합격했을까요? 불합격했을까요? 불합격했죠. 뭐라고 대답을 했기에 불합격했습니까? 칠 절에 보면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에 대한 질문을 하셨는데 빌립은 이 논리에 대한 답을 했기 때문에 예, 불합격입니다. 사람들에게 떡을 조금씩만 준다고 하더라도 그 떡을 사려면 적어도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죠. 빌립은 돈 얘기를 했고 그리고 계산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논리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예, 틀린 말이 아니에요. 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 영어 성경에 보면 그 이백 데나리온이라 하는 말은 없습니다. 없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eight months wages would not buy enough bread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뭔 얘기입니까? 팔 개월에 해당, 팔 개월치에 해당하는 웨이지 정도의 돈이 필요하다. 그 엔아이브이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당시에 노동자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다고 합니다. 팔 개월이면 약 한 삼십삼 주고 노동자 하루 품삯을 요즘 돈으로 하면 뭐 한 백 불이라 칩시다. 예, 치고 일주일에 육 일 일한다 치면 삼십삼 주면 약 한 만 구천팔백 불, 약 한 이만 불 됩니다. 약 만여 명의 사람들이 먹을 떡 사는데 필요한 돈이 약 한 이만 불 정도라는 그런 얘기예요. 이 짧은 시간에 빌립이 이것을 계산을 했으니까 아이고 머리가 아주, 어, 보통 머리가 아닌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빌립이 예수님께 했던 말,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님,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인다는 것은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런 말이에요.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팔 개월의 웨이지에 해당하는 돈이 필요한데 우리에겐 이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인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 예, 그런 의미의 말이에요. 빌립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직까지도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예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많은 표적 행한 것을 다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자기 눈앞에 불가능한 현실이 닥치니까 그 현실을 논리적으로 계산적으로 바라봤던 거예요. 그래서 빌립은 예수께서 하신 그 믿음의 테스트에 불합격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때 베드로의 동생 안드로가 예수님께 또 이렇게 말합니다. 구절에 보니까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안드레가 이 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를 발견을 하고 그 사실 예수님께 알렸는데, 그렇다면 그 다음에 주께서 이 떡과 물고기로 이곳에 있는 사람들을 다 먹이시는 기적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이랬어야 되는데, 이랬더라면 백 점 만점이에요. 백 점인데. 근데 안드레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주 그냥 맥 빠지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드레 말은 뭡니까? 겨우 이것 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그런 뜻이죠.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떡을 구할 길이 없는 불가능한 상황에서 안드레는 그래도 예수님께는 뭔가 해결할 방도가 있을 거다 그런 생각으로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를 찾아서 예수님께 가시 데리고는 왔지만, 그러나 그 떡과 물고기로 예수께서 무리들을 다 먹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 이 불가능한 문제를 가능으로 바꾸실 것에 대한 믿음은 이 안드레에게도 없었던 겁니다. 결국 이 빌립도 그렇고 안드레도 그렇고 둘 다 이 믿음의 테스트에 다 불합격했습니다. 그동안 예수께서 행하신 표적들을 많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여전히 예수님께 대한 이 완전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던 이들의 모습입니다. 각 사람의 도, 어, 각 사람으로 어, 떡을 조금씩 받게 해도 이백 데나리온에 해당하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라고 했던 이 빌립의 말과, 그리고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던 이 안드레의 말에 예수님이 십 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고는 아이가 가지고 있던 떡을 축사하신 후에 무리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눠주기 시작했는데 십일 절 끝에 보면 그들의 원대로 주었다라고 합니다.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었다. 어, 그런 얘기죠. 그 모두가 다 배부르게 먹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나눠준 게 아니라 사람들이 배가 터질 만큼, 배가 부르게 먹을 만큼 이렇게 줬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배부르게 다 먹고 더 남은 것을 거뒀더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다. 이게 본문의 내용이죠. 여러분들 본문에 등장하는 이 빌립과 안드레는 오늘날 이 시대의 기적에 대한 두 가지 반응을 보여주는 어떤 샘플과도 같은 사람들입니다. 빌립은 기적을 계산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노-, 어, 샘플입니다. 안드레는 기적에 대해서 부정적 혹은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의 샘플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이나 안드레와 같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 성경의 그 기적 사건들을 논리적으로 계산적으로 혹은 과학적으로 접근을 함으로 결국 이 기적에 대한 이 증명, 어, 그리고 어떤 기적에 대한 타당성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기적을 타당성 있게 증명해 주면 한번 생각해 보겠다 그런 말이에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어떻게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일 수 있는가에 대한 타당한 증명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타당한 증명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죽어가던 왕의 신하의 아들을 한번 보지도 않고 병을 낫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타당한 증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하는 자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되었는가에 대한 타당한 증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가 남녀의 생물학적 방법이 아닌 성령으로 잉태될 수 있는가에 대한 타당한 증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가 물 위를 걸을 수 있고, 어떻게 풍랑을 잔잔하게 할 수 있고, 어떻게 죽은 자를 살릴 수 있고, 어떻게 자신의 죽음으로 인류의 죄가, 죄인의 죄가 사해질 수 있겠느냐, 해결될 수 있겠느냐, 타당한 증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행하신 기적에 대한 논리적, 과학적, 의학적으로 타당한 증명이 있어야 믿든지 안 믿든지 한번 생각해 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적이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이렇게 타당하게 증명이 된다면 그게 무슨 기적입니까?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상식을 벗어난 기이하고 놀라운 일이 이 기적인데, 상식을 벗어난 기이하고 놀라운 기적이 뭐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타당하게 증명이 된다면 그건 기적이 아니죠. 그건, 그건 말대로 그냥 상식인 겁니다. 상식은 조금만 공부하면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을 논리적으로나 과학적으로 타당한 증명을 요구하는 것은 결국 뭔 얘기냐면, 이 성경을 인간의 이성으로 다 이해하고 납득하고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상식화하자. 성경을 상식 대백과 사선 정도로 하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성경을 신화화 혹은 소설화하자는 거예요. 그리스 신화처럼, 삼국지와 같은 무협소설처럼 성경을 이런 식으로 전락시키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초자연적 사건들을 다 빼버립니다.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 불가능한 초자연적 기적 사건들은 전부 다 제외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이 자유주의 신학에서 남는 거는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와 관련된 책밖에 남지 않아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역사와 관련된 성경에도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사기, 룻기, 사무엘, 열왕기, 역대기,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 등등 이 구약 성경 안에도 얼마나 많은 기적 사건들이 등장을 합니까? 그래서 이 성경에서 초자연적인 기적 사건 다 빼버리고 나면 결국 남는 거는 이 성경책을 싸고 있는 껍데기밖에 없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성경을 논리적, 과학적, 타당하게 어, 증명하라고 하는 말은 결국 성경 안 믿겠다 그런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성경을 타당성 있게 증명을 해도 안 믿습니다. 믿을 사람은 이래도 믿고 저래도 믿지만 안 믿을 사람은 이래도 안 믿고 저래도 안 믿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논리적으로 접근을 하든 과학적으로 접근을 하든 혹은 뭐 회의적으로 접근을 하든 이런 식의 접근은 결국 성경을 부인하고 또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할 뿐이고, 성경을 부인하고 부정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논리적으로 접근해도 증명되지 않고 과학적으로 접근해도 증명되지 않는 건데, 그런데 그 성경을 논리적 과학적으로 증명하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논리적 과학적으로 증명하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비상식적인 말이고 말 같지 않은 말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개미가 어떻게 인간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 개미와 같은 인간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을 하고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바닷속 깊은 곳에 어떤 생물이 어떻게 살아가지고 있는지 그것조차도 지금 정확하게 몰라요. 우주의 크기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도 몰라요. 우주에 떠 있는 별들의 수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바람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내일 일이 당장 어떻게 벌어질지도 모르는 이 연약한 인간이란 존재가 어떻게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다 알아서 증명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과 하나님 행하신 일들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기록된 성경은 논리적, 과학적으로 증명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기록된 성경을 인간에게 왜 주셨을까? 왜 주셨을까? 그 믿으라고 주신 거예요. 믿으라고. 지난주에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였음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고 구원받고 영생 얻으라고 성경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기록된 성경을 믿으라고, 믿고 영생 얻으라고 주셨다, 그런 말이에요. 따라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기록된 이 성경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믿음의 대상이다라는 겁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우주를 질서정연하게 운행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믿고, 그리고 우리 인간 세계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 하는 것을 믿고, 또 인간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그 창조주의 기록한, 창조주 하나님이 기록한 성경에 구원의 길이 있고 영생의 길이 있음을 믿는 것, 그 믿음이 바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고의 표현이다라는 겁니다. 정리합시다. 여러분, 성경은 논리적, 과학적, 의학적으로 타당하게 증명 안 되는 책이다. 성경은 오직 믿음적 사고로 접근할 때 이해가 되어지고 납득되어지고 신비한 비밀이 풀려지고 모든 사실이 믿어지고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주를 질서정연하게 운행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리고 인간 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또한 믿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기록된 성경, 그 성경 안에 구원의 길이 있고 영생의 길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